자, 이번 영상에서는 수익 인식에 대한 내용 OX 부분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일 번 수익은 자산의 유입 또는 가치 증가나 부채의 감소 형태로 자본의 증가를 가져오는 특정 회계 기간에 생긴 경제적 효익이 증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만 수익에는 지분 참여자 출연과 관련된 것은 제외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포함한다 하면은 틀린 표현이 되겠죠. 이 번 수익인식의 오 단계. 첫 번째 단계는 고객과의 계약을 식별하고, 두 번째 수행 의무를 식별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거래 가격을 산정하고, 네 번째 단계 거래 가격을 계약 내 수행 의무에 배분해야 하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 단계는 수행 의무를 이행할 때 또는 기간에 걸쳐 이행하는 대로 수익을 인식하는 절차를 거치게 되겠습니다. 삼 번 계약은 둘 이상 당사자 사이에 집행 가능한 권리와 의무가 생기게 하는 합의를 의미하는데, 계약상 권리와 의무의 집행 가능성은 법률적 문제입니다. 사 번 계약은 서면, 구두 또는 기업의 사업 관행에 따라 암묵적으로 체결할 수 있습니다. 감평 이천이십삼 년도에 맞게 출제가 되었고요. 오 번 고객과의 계약 식별 기준이 충족될 때까지 고객에게서 받은 대가는 부채, 부채로 인식합니다. 육 번 일반적으로 고객과의 계약에는 기업이 고객에게 이전하기로 약속하는 재완화 용역을 분명히 기재합니다. 그러나 고객과의 계약에서 식별되는 수행 의무는 계약에 분명히 기재한 재완화 용역에만 한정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맞게끔 공인회계사 이천이십이 년도에 출제가 되었는데, 자, 관세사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고객과의 계약에서 식별되는 수행 의무는 계약에 분명히 기재한 재완화 용역에만 한정된다 해서 틀리게 표현이 되었습니다. 한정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똑같은 의미로서 공인회계사 이천십구 년도에도 자, 마지막에 수행 의무는 계약에 분명히 기재한 재원학 용역에만 한정된다. 그래서 틀리게 표현이 되었습니다. 한정되지 않을 수도 있다. 이게 맞는 표현이 되겠죠. 칠 번 계약을 이행하기 위해 해야 하지만 고객에게 재원학 용역을 이전하는 활동이 아니라면, 어, 재원학 용역을 이전하는 활동이 아니라면 그 활동은 수행 의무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공인회계사 이천십구 년도에는 어, 수행 의무에 포함된다. 그래서 틀리게 표현이 되었죠. 어, 전문을 한번 읽어볼까요? 고객에게 재원학 용역을 이전하는 활동은 아니지만 계약을 이행하기 위하여 수행해야 한다면 그 활동은 수행 의무에 포함된다. 틀렸죠? 포함되지 않습니다. 팔 번 거래 가격이란 고객에게 약속한 재원학 용역을 이전하고 그 대가로 기업이 받을 권리를 갖게 될 걸로 예상하는 금액이며 제삼자를 대신하여 회수한 금액은 제외, 제외, 제외합니다. 이렇게 맞게끔 세무사 이천이십 년, 감평 이천이십일 년도에 출제가 되었는데 공인회계사 이천십구 년도에는 끝에 제삼자를 대신하여 회수한 금액도 포함한다. 그래서 틀리게 표현이 되었습니다. 포함하지 않고요. 제외, 제외한다가 맞는 표현이 되겠죠. 자, 구 번 계약에서 약속한 대가에 변동된 금액이 포함된 경우 고객에게 약속한 재원학 용역을 이전하고 그 대가로 받을 권리를 갖게 될 금액을 추정합니다. 자, 근데 이천십팔 년도 공인회계사는 거래가격은 고객이 지급하는 고정된 금액을 의미하고 변동 대가는 포함되지 않는다. 그래서 틀리게 표현이 되었습니다. 거래 가격에는 변동 대가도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십 번 변동 대가는 기대값 또는 가능성이 가장 높은 금액 중 기업이 받을 권리를 갖게 될 대가를 더 잘 예측할 걸로 예상하는 방법을 사용하여 추정합니다. 자, 첫 번째 X 문제. 변동대가는 기대값 또는 가능성이 가장 높은 금액 중에서 고객이 받을 권리, 요것 때문에 틀렸죠. 고객이 받을 권리가 아니고요. 기업, 기업이 받을 권리입니다. 예, 요것 때문에 틀렸고요. 나머지 부분, 예, 어, 갖게 될 대가를 더 잘 예측할 걸로 예상하는 방법을 사용하여 추정한다. 그래서 고객 때문에 틀렸고요. 두 번째, 변동 대가는 가능한 대가의 범위 중 가능성이 가장 높은 금액으로 측정하고 기대값 방식은 적용할 수 없다. 틀렸죠. 기대값도 인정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세 번째 X. 변동대가 추정이 가능한 경우 계약에서 가능한 결과치가 두 가지뿐일 경우에는 기대값이 변동대가의 적절한 추정치가 될 수 있다. 어디에서 틀렸나요? 결과치가 두 가지뿐일 경우에는 기대값이 아니고 가능성이 가장 높은 금액 중에서 기업이 받을 권리를 갖게 될 대가를 더 잘 예측할 걸로 예상하는 방법을 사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십일 번 고객에게서 받은 대가의 일부나 전부를 고객에게 환불할 걸로 예상하는 경우에는 환불부채를 인식합니다. 십이 번 환불부채는 보고기간 말마다 상황 변동을 반영하여 새로 수정, 수정합니다. 십삼 번 유의적인 금융요소를 반영하여 약속한 대가를 조정하는 목적은 현금 판매 가격, 현금 판매 가격으로 수익을 인식하기 위해서이고요. 십사 번 유의적인 금융요소를 반영하여 약속한 대가를 조정할 때에는 계약 개시 시점에 기업과 고객이 별도 금융거래를 한다면 반영하게 될 할인율을 사용을 하고 계약 개시 후에는 이자율이나 그 밖의 상황이 달라져도 그 할인율을 새로 수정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두 가지 중요한 내용은 계약 개시 시점하고 할인율 새로 수정하지 않는다. 이 두 가지가 중요한 내용입니다. 십오 번 포괄손익계산서에는 금융효과를 고객과의 계약에서 생기는 수익과 구분하여, 즉 매출 수익과 이자 수익을 구분하여 표시하고요. 십육 번 계약을 개시할 때 기업이 고객에게 약속한 재화나 용역을 이전하는 시점과 고객이 그에 대한 대가를 지급하는 시점과의 기간이 일 년 이내일 것이라고 예상을 한다면 유의적인 금융요소 영향을 반영하여 약속한 대가를 조정하지 않는, 즉 현가평가하지 않는다는 거죠. 실무적 간편법을 쓸 수 있습니다. 십칠 번 고객이 현금 외의 형태로 대가를 약속한 계약의 경우 거래가격을 산정하기 위하여 비현금 대가의 공정가치로 측정하는 게 원칙입니다. 십팔 번 비현금 대가의 공정가치를 합리적으로 추정할 수 없는 경우에는 그 대가와 교환하여 고객에게 약속한 재화나 용역의 개별 판매 가격을 참조하여 간접적으로 그 대가를 측정합니다.
자, 근데 공인회계사 이천이십 년도는 왜 틀렸느냐? 고객이 현금 외의 형태의 비현금 대가를 약속한 계약의 경우 거래가격은 대, 그 대가와 교환하여 고객에게 약속한 재화나 용역의 개별 판매 가격으로 측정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이게 원칙이 아니죠. 비현금 대가의 공정가치로 측정하는 게 원칙입니다. 그리고 비현금 대가의 공정가치를 합리적으로 추정할 수 없는 경우에만 그 약속한 재화나 용역의 개별 판매 가격을 참조하여 간접적으로 대가를 측정해 줘야 되겠죠. 자, 십구 번 고객에게 지급할 대가는 고객이 기업에 이전하는 구별되는 재화나 용역의 대가로 지급하는 것이 아니라면 그 대가는 거래가격, 즉 수익에서 차감합니다. 근데 공인회계사 이천이십 년도는 요걸 거래가격, 즉 수익에서 차감한다 표현이 아니고요. 판매비로 처리한다. 그래서 틀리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이십 번 거래가격은 상대적 개별 판매가격을 기준으로 계약에서 식별된 각 수행 의무에 배분하고요. 이십일 번 거래가격을 상대적 개별 판매가격에 기초하여 각 수행 의무에 배분하기 위하여 계약 개시 시점, 개시 시점에 계약상 각 수행 의무의 대상인 구별되는 재화나 용역의 개별 판매가격을 산정하고 이 개별 판매가격에 비례하여 거래가격을 배분합니다. 공인회계사 이천십팔 년도와 이천십구 년도에 두 번 맞게끔 출제가 되었고요. 이십이 번 재화나 용역의 계약상 표시 가격이나 정가는 재화나 용역의 개별 판매 가격일 수는 있지만 배부 기준인 개별 판매 가격으로 간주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십삼 번 수익은 고객에게 약속한 재화나 용역, 즉 자산을 이전하여 수행 의무를 이행할 때 또는 기간에 걸쳐 이행하는 대로 수익을 인식합니다. 이십사 번 기간에 걸쳐 이행하는 수행 의무의 진행률은 보고기간 말마다 다시 측정합니다. 이십오 번 시간이 흐르면서 상황이 바뀜에 따라 수행 의무의 산출물 변동을 반영하기 위해 진행률을 새로 수정하는데 이는 회계 추정의 변경으로 회계 처리합니다. 만약에 회계 정책의 변경하면은 틀리게 출제가 된 것이 되겠죠.
이십육 번 적절한 진행률 측정 방법에는 산출법과 투입법이 포함되며 진행률 측정 방법을 적용할 때 고객에게 통제를 이전하지 않은 재화나 용역은 진행률 측정에서 제외하는 반면 수행 의무를 이행할 때 고객에게 통제를 이전하는 재화나 용역은 모두 진행률 측정에 포함합니다. 이렇게 맞게끔 간편 공인회계사 이천이십이 년도에 출제가 되었고요. 이십칠 번 상품권인데요. 상품권을 발행한 이후에 재화나 용역을 고객에게 이전하는 경우에는 상품권을 회수하여 재화나 용역을 이전하는 시점에서 수익을 인식합니다. 이십팔 번 반품 가능성을 예측할 수 있는 경우에는 기업이 받을 권리를 갖게 될 것으로 예상되는 대가를 이전하는 제품에 대한 수익으로 인식하고 기업이 권리를 갖게 될 것으로 예상하지 않는, 않는 부분은 수익으로 인식하지 않고 환불부채로 인식합니다. 이십구 번 반품 가능성을 예측할 수 없는 경우, 없는 경우에는 고객에게 재화나 이, 재화를 이전할 때 수익 인식하지 않고요. 반품권이 소멸되는 시점에서 수익을 인식합니다. 삼십 번 미인도 청구 판매에 의한 판매는 기업이 제품을 물리적으로 점유하고 있더라도 고객이 제품을 통제할 수 있으니 기업은 수익 인식하고 고객은 제품을 재고자산에 포함해야 합니다. 삼십일 번 인도 결제 판매는 인도가 완료되고 판매자나 판매자 대리인이 현금을 수취할 때 수익을 인식하고요. 삼십이 번 완납, 인도, 예약 판매는 구매자가 최종 부불금을 지급한 경우에만 재화가 인도되는 판매를 말하고요. 재화를 인도하는 시점에만 수익을 인식합니다. 삼십삼 번 광고 매체 수수료는 광고 또는 상업방송이 대중에게 전달될 때 인식하고 광고 제작 수수료는 광고 제작의 진행률에 따라 수익을 인식합니다. 삼십사 번 수탁자가 위탁자를 대신하여 재화를 판매하는 위탁 판매의 경우에는 위탁자는 수탁자가 제삼자에게 판매한 시점에 수익을 인식하고요.
삼십오 번 예술 공연, 축하연, 기타 특별 공연 등에서 발생하는 수익은 행사가 개최되는 시점에 수익을 인식하고요. 마지막 내용입니다. 삼십육 번 하나의 입장권으로 여러 행사에 참여할 수 있는 경우에 입장료 수익은 각각의 행사를 위한 용역 수행된 정도가 반영된 기준에 따라 각 행사에 배분하여 수익을 인식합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가 되겠고요. 아마 음, 이 회계학 에이에스엠알을 이용하시는 수험생분들은 주로 시, 시각, 시각을 이용하는 것보다는 청각을 이용하시면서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그러면, 어, 들으실 때 그냥 듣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기존에 기본서 공부하셨던 내용을 같이 연결, 연상하시면서 들어주신다면 좀 더 효과가 아, 늘어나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생각하면서 오늘 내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부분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